예, 안녕하세요. 비원입니다. 드래곤볼 폭렬격전 dokkan battle. 어, 오늘 뭐 새벽 지금 다섯 시 이십사 분 대박인 게 나왔죠? 다들 아시는 초사이어인포 오지터, 그 다음에 초일성장군 파트 투입니다. 어, 아까 위에 올라간 동영상에서 어, 뭐야, 그 초사이어인포 오지터 뽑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두 사이클을 돌았고요. 어, 세 번 과금한 거 한 번 무료. 그 다음 두 번째 사이클이니까 세 번 또 과금한 거 한 번 무료 해가지고 육 더하기 이에서 여덟 번을 돌렸습니다. 그래서 가챠가 잘 마무리가 됐고요. 어, 이번에는 이제 초일성 장군, 이것도 안 뽑을 수가 없죠. 지금 오백오십오 개의 용석이 남아있는데, 아까 언급도 그 위에 아까 올라간 동영상에서 언급드렸지만은, 어, 얘 이름이 초일성 장군 그대로 나왔네요. 어, 근력에 있는 애, 애처럼. 그 이 세대 리더. 그렇기 때문에 걔랑은 같이 쓸 수가 없지만, 그 체력에 있는 또 다른 그 일성 장군, 걔는 초가 안 붙어 있어가지고, 얘가 만약에 나오면 그 그냥 일성 장군이랑 같이 쓸 수 있을 것 같고, 뭐 라인업 보여드렸지만 얘가 이 오공에 들어가 있어. 이렇게 대박이죠? 이거는 뭐 안 뽑을 수가 없고, 얘도 지금 뭐 제 오공 같은 경우 초사이어인 포 오공은 잠재 능력이 꽤 뚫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나와줘도 아주 굉장히 쓸모 있고요. 뭐 로제 같은 경우는 내 방향 뚫려 있는데 필살기 랩이 말렙이 많이 나가지고 나와줘도 고맙고, 한마스 미보유 중입니다. 미보유 나오면 좋고, 얘는 나오면 곤란해. 얘는 지금 모든 게 완료되어 있습니다. 제가 뭐 자주 언급드렸지만, 언급드리지만 제가 동영상 찍을 때 어, 그 뭐야, 잠재능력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다 돼 있기 때문에 뭐 제가 제일 지금 자, 자주 이용하는 캐, 캐릭 중에 한 명이고, 얘는 나오면 곤란합니다. 이제 곤란하고, 얘는 나와도 돼. 얘는 아, 잠재를 하나도 못 들어줬고, 얘도 잠재 하나도 못 들어줬고, 심지어 필살기 레벨 일입니다, 제 거. 그래서 역시 언급드렸듯이 초일성 장군 이름 똑같으니까 얘랑 아까 맨 처음 보여준 얘는 같이 못 쓰지만 그래도 어, 좋은 캐릭터가 나왔는데, 그 아까 그 초사이어인포 오지토도 그랬지만 리더 스킬이 이거 곧 공개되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 반다이 장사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미리미리 공개를 하고 뭐 사람들 뽑게 해야지. 아무튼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뭐 기간트 블레이즈도 신기하게 나왔네. 아무튼 그런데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어, 이것도 일단 오백오십오 개 어, 전에 나오면 좋겠네. 다 쓰기 전에 일단 가볼게요. 일단 뭐 중복 애들만 안 나와줬으면 좋겠어. 특히 초베지트 같은 경우는 언급드렸지만 어, 잠재 능력 다 해방돼 있고 지금 잘 쓰고 있기 때문에 그만 나와줬으면 좋겠고, 어, 용석 세 개 떨어졌고요. 용석이래. 그 우주선, 사이어인 우주선 세 개 떨어졌고, 무지개는 안 나왔고 변했고, 아, 자, 하나, 투, 어, 초사이어인 쓰리까지는 변한 지가 않네.
자, 뭐야, 천진반 시작할 때 뭔가 좀, 아, 분위기가 쎄한데요. 천진반. 이거 너무 많이 나오는 친구라서, 바바상점에 갈 친구들이고, 어, 야, 바로, 바로 옆에 나와줬네. 제일 친한 친구, 차오즈. 어, 필요 없고. 야, 사탄까지 나와주네요. 얘는 뭐, 그, 만약에 엘알 사탄 나올 경우에를 대비해서, 그 기술 사탄 필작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재료. 치치 별거 없고요. 이거는 뭐, 바탄가? 어, 기뉴. 에스알? 오케이, 좋아요. 얘는, 얘, 얘 환영이도 환영. 그나마 기뉴 특전대 중에 지금 제가 얘가, 어, 갖고 싶은 애, 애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나중에 엘알 나오지 않습니까? 기뉴? 그때 또 필작 자, 재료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아. 그나마. 차우스 그만 나와. 막 계속 아까부터 말하고 있어. 카드가 많아가지고. 오케이, 야, 쿠라도 슬슬 그만 나와라. 이제 그만 슬슬. 야, 아까 언급드렸지만은 이제 체력 쿠라가 나오면은 얘를 이제 이 쿠라를 지금 나온 쿠라를 그 dokkan 각성시켜서 이제 완전체로 만든 다음에 필살기 작업할 수 있는데 노가다긴 합니다만은 뭐 공짜니까 아무튼 뭐 모아두고 있는 상태고요. 자봉, 자봉 오랜만. 비루스 오케이 오랜만. 얘는 좋죠. 얘도 이제 필작 재료로 가능, 사용 가능하니까 좋고. 야, 얘가 원래 안 나오는 카드인데 잘. 오늘, 오늘 세, 세 마리째 보는 것 같네. 어, 에스알 크리링. 와, 요거 이십오 개 쓰는 거 망했네요. 완전히 뭐 에스알, 알 파티. 오케이, 이거 공짜로 주는 티켓 세 개 좋고요. 한 개부터 다섯 개까지 랜덤으로 준다고 합니다. 돌릴 때마다 한번 가챠. 자, 이십오 개 한번 끝났고, 그 다음 삼십 개 한번 가볼게요. 이거 다음에 오십 개고, 세 번 그 다음에 돌린 다음에 하나 무료가 나오는 거죠? 어, 흔히 나오는 더블 패스랑 비슷하게 나왔고, 용신 좋아요. 깔끔하게 뽑자! 초일성 장군, 체력. 오, 무지개 좋아. 와, 이제 검은 머리로 쏘질 않네, 오늘은. 자, 초사이 원, 투, 아, 쓰리는 안 나왔고. 스카우트 깨지나요, 과연? 드물지 확률이 안 깨졌고. 내일인가? 너도 그만 나와. 내일 너무 많이 나왔어, 지금. 두 번째, 십구 호? 너도 그만 나와라, 십구 호. 카드 어지간히 많네. 타겟 확인. 인정인가, 십구 호. 뭔가 웃긴데, 아무튼 좋고요. 아, 너도 좀 그만 나와라, 피콜로. 뭐 에스에스알이면 뭐라 안 하겠는데, 고고한 전사, 뭐 그건 알겠는데, 오케이. 넘어가고. 자, 체력이 니도 그만 나와라, 좀. 얘는 알인가? 어, 에스알이구나. 청년기에 돈 바바상점 잘 가시고. 야야야, 레진인가? 그 타레스 부하 레진 맞지? 너도 이제, 아, 얘는 근데 제 기억에 필살기가 max가 아닌 기억이 나니까 아무튼 뭐 필작 해주거나 바바상점 팔고. 아이고, 우리 비루스 오랜만에 보네. 근력인가? 아, 이거는 또 위에 올라간 동영상. 제가 또 좀 애착이 깊은 캐릭터죠? 제가 이 게임 그 시작했을 때, 어, 뭐 리세 같은 것도 모르고 그냥 시작했는데, 그때 처음 얻은 스스알이 비루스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어, 그때 삼백육십오 일 로그인 보너스 동영상 찍을 때 언급 드린 것 같은데, 아까 올라간 동영상. 반갑네. 어, 얘는 지금 필살기는 max고요, 레벨이.
어, 잠재능력 해방이 다 안 돼 있는 걸로 기억하기 때문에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비루스 삼화 반갑습니다. 아, 넌 그만 나와도 되고, 오천이. 근데 용신 아까 뜨지 않았었나? 그거 치고는 좀 초라한데? 비루스는, 아, 큐이 더러운, 더러운 불꽃. 베지터한테 죽는 큐이 좋구요. 아, 너도 그만 나와, 굴드. 아, 치, 천진만. 아, 처음과 끝을 천진만으로? 이런. 아까 처음 그게 천진만이었구나. 아까 하나 전에. 아, 두 개도 애매하고. 자, 일단 또 망했죠? 뭐 망한 건 아닌가? 스살 나왔으니까. 그나마 또 언급드린 대로 제 또 그 좀 추억이 담긴 비루스 나왔으니까 뭐 망이라고는 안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이제부터 오십 개죠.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아, 한 사이클이 나와주면 좋을 텐데. 초일성장군 체력. 오케이, 용신 좋아. 바로 가볼게요. 와, 무지개 안 떴고. 아, 초사인 변하지 말지. 계속 지금 변하네. 자, 원, 투. 아, 쓰리도 한 번도 안 나오고 아직까지. 스카우트 안 깨졌고. 어? 아, 이거 초사인 쓰리 그거네. 민첩인가? 그쵸. 중복입니다. 얘도 한 세 마리째. 나쁘지 않고요. 아, 자코는 이제 그만 나와도 되고. 어? 아, 얘도 그, 자꾸 놀래는데, 얘도 근력. 어, 선, 마인부. 얘도 지금, 뭐 맨날 언급드리지만은 사실 그 초격전에 나오는 애로, 드랍되는 애로 무료 공짜 필작이 가능한데, 다른 거 한다고 많이 못했거든요. 얘도 뭐 아무튼 중복입니다. 패시브에 구슬 바꾸는 게 있어가지고, 어, 뭐 가끔 썼었는데 근력대 갈 때 아무튼 뭐 중복이고 나쁘지 않아. 스살 두 개 나왔고, 십구 호는 들어가시고 바바상점. 야무치인가? 어, 야무치는 그 아까 우리 뭐 일, 일판이랑 대결한 거 그때 받은 거 필작 재료로 써야겠네. 우리 학자, 학자 오 반 지티 학자. 와, 이거 다, 다 죽여버리겠다 하는 또 그 도, 도돌이야 오랜만에 나왔네. 오랜만이고. 크리링 오랜만이고. 어, 손오공 필작 자료. 어? 야, 개대박. 초사이포 손오공 여기서 나와주네? 뭐 이거 잘하면은 백 퍼센트 뚫겠는데 이번에? 잠재능력? 이거는 뭐 말할 것 없이 개이득. 야, 이거 뭐지? 스살 세 개 나왔어 거기다가. 좋습니다. 거기다가 오케이, 기념 뽑기 티켓 이는 뭐 애매하고. 야, 초사이포 오지터, 아, 저 오지터래. 그 뭐야, 오공 반갑고. 요, 요, 어우, 뭐 말이 안 나오는데 지금. 근력덱을 요즘 자주, 자, 자주 쓰고 있는 저로서는 굉장히 기쁘네요. 자, 이제 한번 무료죠? 가보겠습니다. 한 번에 끝내고 싶어. 한 사이클에 나와라. 우리, 우리 일성장군 나와주세요.
셋, 넷, 오케이. 우주선 다섯 개, 사이어인 우주선 다섯 개 나왔고. 오, 무지개 좋아요. 아, 초사이어인 또 변했네, 초사이어인. 자, 가볼게. 하나, 둘, 쓰리 떠나? 어, 오, 쓰리, 쓰리! 처음이야. 오늘 처음입니다. 오늘 이 더블 캐스, 패스에서 처음이야, 뜬 거. 자, 얘도 뭐 필 만렙인데 얘도 뭐 필작으로, 필작 재료로 쓰겠습니다. 베지터. 두 번째 뭐야 이거? 오, 이거 오사루 그거네. 타레스 중복입니다. 아마 지금 레벨 필살기 이 거예요. 어, 삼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거대 원숭이 링크 제가 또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영상 준비 중인데 아직 못하고 있고요. 좋아. 아, 차오스 그만 나와. 아, 십구도 그만 나오고 이제 다 바바상점. 그나마 에스알이면 괜찮아. 오백 주, 오백씩 주니까 포인트를. 야, 이 카드도 어지간히 많이 나오는 것 같아. 닥터게로. 자, 아, 라디츠. 아, 진짜 무슨 사이어인 천국인데. 얘는 R이지, 그래. 어, 근데 아까 그 이펙트 많은 거 치고는 스스알이 많이 안 나오고 있는데. 굴드 하나 뜨나? 마지막 하나 줘야지 또. 야, 굴드 굴드 너무하잖아. 거기다 알, 알. 이게 끝인가? 하나 줘야지, 하나 마지막에. 야, 걔로 그만 나오랬지. 아니, 근데 에스에스 하나 뭐 안 주나? 아, 타레스로 끝나버렸네요. 거대 원숭이. 저건 필작을 시켜주도록 하겠고. 아하, 뭐 보셨지만은 한 사이클에는 안 나왔어. 바로 두 번째 사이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굴드 굴드 두 마리에 닥터게로 똑같은 거 두 마리. 너무한데. 아무튼 가볼게. 두 번째 사이클. 이제 공짜 포함해서 네 번째 돌리는 거죠? 이 초일성 장군 가챠. 오케이. 오, 여섯 개! 우주선 여섯 개 떨어졌어, 사이어인. 이거 기대가 가는데 무지개 설마. 오, 나 오, 무지개! 변하지 마. 아, 또 변해버렸네. 그래도 사이어인 우주선 여섯 개의 무지개 이펙트에 초사이어인 투까지 변했고, 이 정도면 스스로는 하나 나오겠지? 아야, 차오스 진짜. 제발 용감한 요격 알겠으니까 도동파 그만 쏘시고. 아니, 너도 이제 드럼 불꽃 그만 나와. 얘는 뭐야? 어, 심벌 친구인가? 그치, 드럼이지. 심벌이랑 드럼 이름 웃깁니다. 어, 지티 베지터. 어, 아까 그 이펙트에 스스로 한 두세 개 나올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는 빵개. 이거 오 반이지? 어, 지티 오 반. 학자, 우리 학자 오 반. 그리고, 아, 비델. 야, 왜 이렇게 안 나와? 비델 좋구요. 아이, 뭐야. 인조인간 십팔 호 미래. 별거 없고. 아, 왜 이래? 어, 뭐야, 이거. 아, 얘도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는데. 탬버린? 무슨 뭐 음악 그 이름 다 나왔, 세 마리 다 나왔네. 그 드래, 그냥 일반 드래곤볼이죠? Z도 아니고. 아, 근데 수살 왜 안 뜨지? 이거 있었더나? 야, 뭐야, 이거. 탬버린, 탬버린 너무하잖아, 반다이. 에스알에스알 마지막, 뭐야, 왜 에스에스알 하나도 안 떠, 설마? 십팔 호 떴고요. 야, 이게 뭐야. 아까 그 많은 이펙트가 또 이게 뭐야. 거기에다가 티켓 한 개밖에 안 주고. 야, 잠깐만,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이거는?
드럼 나오고 템버린 나오고, 아, 인조인간 엄청 나오고, 더러운 불꽃 한 마리 나오고. 아하, 이건 너무 완전 개망. 자, 두 번째, 다섯 번째 가볼게요. 공짜 포함 다섯 번째입니다, 지금. 슬슬 뜰 때가 됐는데. 오케이, 우주선 네 개. 무지개 안 떴고, 첫사인 또 변했고, 어, 검은 머리로 쏘는 게 아직까지 한 번도 없는 것 같네. 이건 별로 이펙트가 없었죠? 기대가 안 되는데. 야, 굴도 그만 나오라니까. 무천도사 그만 나오시고요. 천진마도 그만 나와. 천진마랑 그 뭐야, 차오즈 그 같이 나오지 말고 이제. 어, 세리파? 아, 세리파 제가 에스에스알이 없는데, 아, 아쉽네. 그 오자루 변하는 세리파는 제가 아직 없습니다. 크린이 그만 나오시고요. 어? 이거 초사이언 쓰리 온거 아니야? 근력. 오케이, 중복입니다. 중복. 뭐 괜찮은 캐릭터죠? 중복이고. 포테토 필요 필요 없고. 야지로베 그만 나오시고요. 십, 뭐야, 부르마구나. 십팔 호가 아니고. 어, 이거 그 뭐야, 추리닝, 추리닝 오반 별거 없고. 어, 뭔가 좀 망삘이죠? 초사이언 쓰리 오공은 나 뭐 일단 뭐 나쁘지 않네. 티켓 두 개도 별로 안 좋고. 아, 이거 뭔가 좀 쎄한데 분위기가? 자, 일단은 다섯, 여섯 번째인가 그럼 이제? 아, 일곱 번째, 일곱 번째지? 일곱 번째 가볼게요. 공짜 끼고 일곱 번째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한번 무료. 아, 슬슬 두 번째 사이클 안에 나와주면 좋겠는데. 어, 우주선 두 개, 용신도 안 떴고요. 오케이, 무지개는 자주 뜨는데, 아, 또 변해버렸네. 초사이언 투까지 변했고, 쓰리는 안 나왔고요. 스카우터도 안 깨지네, 오늘. 십육 호 필요 없고. 야, 너도 그만 나와, 템버린. 자봉 필요 없고. 오천이 지티 필요 없고요. 아, 야무치 저리 가시고. 낭아 풍풍권. 세리파, 아, 좀 그만 나오고. 아, 이거 그거네. 그 시간과 장, 뭐 무슨 방이었죠? 그 위에 신전의 방에 들어갔다 나온 머리 긴 트랭이. 시간과 공간, 공간의 방이었나? 한국말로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야, 피라오 머신은 무슨 너무한 거 아니야, 반다이? <clears throat> 우정 가챠급 지금 얘가 나왔어. 얘 뭐야? 어, 야무? 야무 맞지, 야무. 야무도 오랜만에 보네요. 바비디가 생각이 나고. 와, 개망. 자, 일곱 번 돌렸는데 이걸 망했죠? 초일순 장군은 완전 망삘인데 지금? 티켓 두 개밖에 안 줬고. 자, 이제 마지막 여덟 번째죠? 두 번째 사이클 마지막 무료 한번 가보겠습니다. 용석, 용석 삼백 개가 남았고요. 아, 그만 쓰고 싶은데, 용석.
야, 왔다. 여러분 왔어요. 우주선 다섯 개 떨어졌고, 공짜에서 깔끔하게 먹고, <clears throat> 공짜에서 깔끔하게 먹고 끝내고 싶은데 무지개 안 나왔고 변해버렸고, 애매하네. 애매합니다. 스카우트 안 깨졌고, 피콜로 에스알. 어? 삼부자 그거네. 근력. 중복입니다. 어, 중복이고요. 뭐 얘 가끔, 가끔 데리고 가는 친구. 어? 아까 언급드렸지만 중복. 얘도 이제 슬슬 필살기 레벨 max가 될랑말랑. 그건 아니구나. 오바고. 필살기 만약에 다 먹여준다면 한 오는 갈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중복이고. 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갑자기? 야, 이, 이 베지터 오랜만에 보네. 흔히 말하는 꽝이죠, 얘도. 꽝인데 지금 독광이 됐죠. 옛날에 그 마인부를 통해서 아직 안 시켜줘가지고 어 해줘야 될 텐데, 얘는 필살기 레벨 만렙이요, 제 기억에. 잠재로 뚫기해도 뭐하는데 아무튼 뭐 일단 오케이, 좋아. 중복. 바로 아들 나와줬고. 어? 이것도 뭐야? 야, 이것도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근데 스스알이. 초사이어인 가레 세스 손오공, 계왕블루 오공과 얘가 누가 좋냐, 뭐 옛날에 많은 논쟁이 있었죠. 둘 다 좋아요. 중복 좋습니다. 음, 바타 별거 없고. 스스, 오! 야, 개대박. 스살 몇 개 나오는 거야? 공짜인데 거기다가. 야, 얘는 반갑네요. 얘는 진짜 얘가 처음 나왔을 때 패스 때 한 번 보고, 어, 이번에 두 번째 보는 것 같아요. 아까 언급드렸지만은 필살기 만렙이지만 그 잠재는요 하나도 지금 안 뚫렸기 때문에 반갑고 뚫어줄게요. 잠재. 우리 그 뭐야 얼티브 좋습니다. 스살 몇 개 나온 거지? 스포자봉 네 개 나왔나? 스살? 또 나오나? 아, 오천 지티 필요 없고요. 몇 개 나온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는 다 거의 처음 같은데 여러분? 거기다가 뭐 완전 쓰레기들만 나온 게 아니라서 어, 괜찮아. 오케이, 다섯 개는 충격적이네. 거기다 무료였거든요. 자, 이 기세 몰아서 바로 가볼게. 세 번째 사이클이야. 삼백 개 남은 거 가보겠습니다. 나와라 일성장군. 아, 진짜 아무리 스살 많이 나와도 오케이, 용신 좋아. 아무리 그 스살 많이 나와도 지금 그 초일성 장군이 안 나오면은 결국은 반의 성공밖에 안 되거든요. 자, 지금 아홉 번째 돌리는 거야. 공짜 포함해서. 오, 초사이어 쓰리! 아까 용신은 안 떴었나? 기억이 안 나네. 떴던 것 같은데 방금. 자, 바로 아들 나왔고. 야, 네이즈는 또 오랜만이네. 얘가 그 쿠라 부하였나? 자몽 그만 나오고. 야, 초사이어 쓰리까지 나왔는데 이거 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얘는 필작으로 쓸 수 있고요. 재료로. 음, 너는 이제 보기 싫고.
아, 또, 또 나왔어. 드럼. 음악, 음악 기구 이름 갖고 있는 애들. 오, 이거 좀 깔끔하게 나와주지. 나왔다! 아, 근데 얘는 그건가? 근력인가? 오, 체력! 근데 그냥 일선장군이네. 야, 이거 완전 속을 뻔했습니다. 아까 언급드린 이번에 새로 나온 게 아니고 어, 초가 안 붙어 있잖아요. 그냥 일선장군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초일선장군이 나오더라도 얘를 데려갈 수 있는 중복입니다. 어, 아마 필살기 레벨을 좀 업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일단 <laughs> 오케이. 와, 속을 뻔했어. 체력이야. 거기다 같은 체력이니까 속을 뻔했는데 일선장군 좋아요. 아무튼 오케이. 내일인가? 오케이, 내일. 완전 속을 뻔했네. 자코. 아, 완전 속을 뻔해, 속을 뻔했는데 별로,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결과. 티켓 세 개 나쁘지 않고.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여덟 번째인가 이제? 사탕 오랜만에 날라갔고 몇 번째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 무지개 안 떴고요. 자, 새벽이라 그런지 목소리가 지금 벌어지고 있고요. 아까 진짜 그거 속을 뻔했네. 체력 그거, 그 일선장군. 다브라 오랜만이고. 음, 피콜로 에스알. 야콩. 바비디 생각나. 빠빠라빰 이러고 바꾸는 거. 음, 바다. 오십칠 초에 녹화 중지된다고? 오케이, 일단 한번 중지해야겠는데. 자, 카카오, 피콜로, 야무치, 또 야콩, 기뉴 좋아. 이건 필자 재료. 자, 일단 여기서 이 부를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아직까지 에스에스알 새로 나온 일성룡 안 나온 걸로 마치고요. 바로 삼 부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